지금부터 다문화 시대를 살아가는 21세기 글로벌 가천인을 위한 축제 2023학년도 2학기 가천인 PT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대회 시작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대회의 대주제는 글로벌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으로서 국제교류 문화를 활성화하고 가천인이 어떻게 주체적으로 학생 문화를 조성해 나갈 수 있을지 생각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발표를 시작해볼까요?
이 커리어 이음은 매주 두세 시간씩 현장 전문가 분들과 함께 학교 혹은 외부에서 직무 체험을 하게 되는데요. 수료하고 나서는 수료증과 함께 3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두 유학생 모두 다 한국 생활보다 학교 생활을 위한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학교 팀플 같은 거를 알려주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과 마일리지 적립하는 것으로 재학생에게 혜택을 주고, 그리고 카메라로 우리들의 소중한 추억을 하루 동안에 첫 만남의 어색한 과정부터 밥을 먹으면서 편안한 분위기까지 함께 풀어낼 수 있도록 기록하면 어떨까라고 혜택을 넣어봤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학교도 마찬가지인데요. 시대 흐름에 따라가지 못하면 도태될 것입니다. 앞으로 학교와 함께 성장하는 일원이 되고 싶습니다.
또한 우리 영어나 중국어 같은 언어를 구사하고 싶은 학생의 경우에서는 우리 교내 유학생과 1대1로 팀을 맺어서 우리 화상통화 같은 연습을 하게 되면요. 아무래도 서로 언어도 배우고 또 문화적으로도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작성하는 신청서에는 자신의 성격, 경력, 원하는 파트너의 조건 등을 같이 기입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신청된 신청서를 바탕으로 매칭을 시작하도록 합니다. 바로 매칭 진행 후 바로 톡방을 개설하여 프로그램의 활동의 성공을 알립니다.
두 번째, 자기소개 영상을 활용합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고자 하는 언어로 자기소개 영상을 찍고 제출하도록 합니다. 대학교에서 진행할 수많은 국제교류 프로그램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 각 국가의 입장에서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다름을 이해하는 문화를 만들어 학생들의 글로벌 역량을 증진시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가천대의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학교들과 연계하여 교환일기를 쓴 팀을 이룹니다. 팀을 이룰 때 진로와 학과가 비슷한 학생들끼리 팀을 이루게 됩니다. 일상을 공유하며 친해지는 시간을 가집니다.
네, 결론적으로 살펴보시면 내가 내 능력을 쌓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이들에게 저희가 먼저 그들이 자극을 가질 만한 요소를 던져줌으로써 추후엔 그들이 스스로 찾아 나가게끔 이끌어줍니다.
먼저 우수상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지몽 팀입니다.
일단 우수상이라는 정말 큰 상 저희 팀에게 부여해주신 우리 교수님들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참가자분들한테도 이 영광 같이 돌리고 싶고요. 진짜 너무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정말 마지막까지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 드리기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한테 우수상이라는 큰 상 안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 PT 대회를 준비하기까지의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성과 얻을 수 있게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준비하는 동안 바쁜 시간 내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 상으로 정말 다 치유되는 것 같습니다. 모두 너무 수고 많으셨고 다들 너무 자랑스러운 가천인 PT.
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ENFJ고 효정님이 INFJ로서 너무 잘 맞는 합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의미 있는 경험이었고 이 상 역시 너무 감사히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3년 2학기 가천인 PT대회 대상의 주인공은 축하드립니다. 손흥정의 정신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준비하면서 너무 즐거웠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 들으면서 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굉장히 배운 점이 많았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준비해 주시느라 고생하신 모든 스태프분들, 보조분들, 선생님들, 발표자분들, 교수님들 다 진짜 이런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2023학년도 2학기 가천인 PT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여러분들과 함께 저 또한 이 시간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더없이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